파리 생제르맹, PSG, 복귀, 이강인의 화려한 귀환 및 PSG 브랜드의 힘. 이강인은 PSG에 복귀하면서 전세계 스포츠 팬들의 주목과 열광을 불러일으켰다. 20일에 프랑스 리그 1위 영문 공식 SNS가 전하였던 메시지는 핫한 남자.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 다시 돌아왔다, 였다. 작년 여름 스페인 라 리가에서 마요르카에서 PSG로 이적한 이후 이강인은 PSG 팬들에게 매일 새로운 기쁨을 안겼다. 이강인은 2023에 2024 시즌을 PSG와 함께 시작했으며 다리 부상으로 인해 잠시 경기장을 떠나야 했지만 그의 복귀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다가왔다. 특히 그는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아시아 파라하 차오 대회 2022 대표팀의 일원으로 선발되어 일본을 결패시키고 금메달과 특별한 군 복무 면제권을 확보하였으며 10월에 열린 A대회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였다. 이강인의 흥미로운 컴백으로 인해 많은 이들은 그의 PSG 내 향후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PSG에게 있어 이강인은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아 출신 선수로 장기간 계약에 서명하며 양측의 장기 협력 의지를 표명한 대단한 선수로 평가되었다. 이강인의 등장은 세계적으로 스포츠계의 관심을 모으며 특히 아시아에서 그를 응원하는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주고 있다. 이로 인해 이강인과 관련된 제품 및 유니폼의 수요가 급증하였다. PSG는 그의 영향력을 고려하여 그를 구단의 공식 모델로 선정하며 이는 구단의 제3유니폼 발표와 함께 이루어졌다. PSG의 소식을 꾸준히 관찰해온 평판 높은 PSG 기자인 아브델라 불마는 이강인, 말로르카에서 2200만 유로, 약 316억 원에 옮겨온 대한민국 출신 선수가 PSG로 이적한 후 유니폼 판매 수익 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선수 중 하나가 되었다 라며 특히 프랑스 대표 선수인 킬리안 음바페를 약간 앞질렀다고 밝혔다. 아시아컵에서의 뛰어난 활약뿐만 아니라 이강인이 PSG에 합류한 사실은 아시아 대륙에서 PSG에 대한 관심을 증가시켰다. PSG는 아시아 투어를 계획하여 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아시아 축구 발전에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강인의 명성과 잠재력은 PSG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 그는 아시아 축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제는 PSG와 프랑스 리그 1에 대한 아시아 시장에서 새로운 홍보 요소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